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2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313쪽입니다. 라합이 가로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따르는 자가 돌아가도록 사흘을 거기 유하매 따르는 자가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만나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그 당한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붙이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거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되이다. 아멘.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었고 정탐꾼들로 하여금 라합의 집안을 살려줄 것이라는 맹세를 하게 하였습니다. 그 이후 이제 라합은 정탐꾼들을 돌려보내게 되는데, 이 라합이 먼저 산에 가서 3일 동안 숨었다가 16절에 나오죠. 숨었다가 따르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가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 정탐꾼들은 산에 사흘 동안 숨었다가 여호수아에게로 돌아가게 돼요. 그런데 라합은 이 자신의 집에 이 붉은 줄을 창문에 곧장 답니다. 이게 신기한 겁니다. 사흘 후에 돌아갈 것을 알고 있는데 사흘 후에 달아도 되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가 쳐들어올 때 달아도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기생 라합은 정탐꾼들이 요단을 건너서 돌아가기 이전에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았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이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앞서 보내서 그 땅을, 그곳 땅에 사는 자들을 치시고 그 땅을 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기생 라합은 이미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이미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다고 보는 겁니다.
끝났고 여리고성 모든 사람들은 진멸 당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러한 것은 라합의 계산이라고 볼 수 있죠. 다르게 표현하면 믿음입니다. 누가복음 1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허다한 무리가 25절인데요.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따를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의 제자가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하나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하시고요. 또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지 않는 자도 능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첫 번째 조건을 보게 되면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이 모두를 포함하면 자기 목숨이라고 할 수도 있죠. 과연 이것을 부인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미워한다라고 하죠. 자기 목숨을 미워할 사람이 있겠어요? 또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으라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누구를 위해서 지신 거예요? 자기 백성의 죄를 위해서 지신 십자가죠. 그러면 성도의 각자의 십자가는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위한 십자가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듣는 자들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몸에 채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는 것은 어렵지 않잖아요. 우리 각자가 다 먹고 살기 위해서 십자가 지고 있잖아요. 현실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십자가는 우리의 생존을 위한 십자가가 아니고 나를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복음을 위한, 복음 때문에 복음을 듣는 자들로 인하여 받는 핍박, 복음 전파로 인하여 당하는 십자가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왜 하시느냐라고 하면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있잖아요. 따를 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과연 따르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예를 드시는데요. 하나는 뭔가 하면 28절에 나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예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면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가로되 이 사람이 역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그 예수님을 따를 때 망대를 쌓는 것과 똑같이 비용을 계산하고 망대를 완전히 쌓을 수 있도록 완공할 수 있을 정도의 비용이 드는 것을 준비하여서 시작해야 되지 않느냐. 그 예를 드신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는데 이 정도의 준비를 하고 숙고하여서 심사숙고하여서 결정을 내리라는 겁니다. 따르다가 말면 비웃음의 대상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또 하나의 예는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으로서 저 2만을 가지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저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전쟁을 하는데 상대의 군사는 2만이고 나의 군사가 1만이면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그러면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는 거죠. 이 두 가지 예는 어떤 의미냐 하면 망대를 쌓으려면 충분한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이 준비가 되었느냐 하면 앞에 나온 이 말씀을 들어보면 불가능합니다. 그럼 불가능하면 화친을 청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항복하지 않아요. 그 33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의 모든 소유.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네 것은 없다라는 거죠. 네 것을 다 버리지 아니하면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과연 있겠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 말씀을 나름대로 믿고 따른 자들이 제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 나온 자기 목숨을 미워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하신 이후에 그 끝부분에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원래 인간은 이 말을 들을 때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거든요. 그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불가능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앞서 기생 라합을 언급할 때 기생 라합이 숙고했다라고 했잖아요. 당연히 숙고하죠. 그럼 믿음이 주어졌다고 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믿습니다. 이런 건 없어요. 그러면 그러한 어떤 믿음이 어떻게 주어졌느냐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는 나의 제자가 되려면 이러이러한 조건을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너희들이 계산을 해보고 따를 만하다 하여서 불가능하다 할 때 불가능하니까 항복하겠습니다. 이렇게 너희들이 스스로 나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못 나와요. 왜냐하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린다라는 것은 이미 방금 이 조건 자체가 나름 자신의 욕망이 깔려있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왜 따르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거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싶어서 오늘날로 말하면 천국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극락에 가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가지지 못했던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누리면서 살고 싶기 때문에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고 나름 복음을 전하면서 전도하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거든요. 그런 사람 적지 않습니다. 가정도 팽개친 사람도 있고요. 이혼한 사람도 있고. 이 사람들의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 자기 목숨을 미워하지 않아요. 아, 목사님, 저는 내 목숨을 미워하는데요. 그 목숨 미워해놓고 새 목숨을 사랑하잖아요. 그 목숨은 자기 목숨 아닙니까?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 불가능합니다. 사도행전 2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전합니다. 2장 39절인데요. 36절을 보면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렇게 설교를 하니까 계산을 아무리 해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말하느냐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말씀이 되게 어렵죠. 어찌할까 하면 믿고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 이야기가 끝나는데 뒤에 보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약속이라는 거예요. 얼핏 보면 인간이 아, 우리가 주님을 죽였구나. 어찌할꼬. 그러면 예수 믿으면 성령을 주시겠네. 그러면 구원을 얻겠네. 이런 식의 흐름이 될 수 있는데 주님은 인간의 힘으로 인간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을 철저하게 배제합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이해하려면 방금 누가복음을 바탕으로 깔아야 되죠. 이 사람들은 성령을 받게 되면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자들이 돼요. 그것이 이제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서 드러나고 성령 받은 성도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은 자기를 위함이에요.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왜 십자가를 믿습니까? 라고 물으면 나의 구원을 위해서죠. 그러니까 엉터리라는 겁니다. 그러한 구원을 추구했던 자들이 예수님의 12 제자였어요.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게 되면 나의 구원은 부정당합니다. 나의 구원은 부정당하고 예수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그 사랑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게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쪽에서 아무리 심사숙고한다고 할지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하여서 알려주시고 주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나의 목숨을 미워하는 자리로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기생 라합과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